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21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43절에서 45절 말씀까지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각 지파별 기업 분배의 최종 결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레위 지파의 기업 분배까지 마친 후 가나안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다 성취되었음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을 주셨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먼저 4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땅에 대한 축복의 약속을 다 이루셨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다 실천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민족은 희망이 넘치고 풍요로운 상황에 처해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역사의 줄기를 돌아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결코 이루어질 수 없을 것처럼 보일 때가 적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이스라엘이 당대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애굽에서 430년 동안 거주하면서 노예로 고통받고 있었을 때나 출애굽 후에 불순종하여 광야에서 40년간 방황할 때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을 것처럼 보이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결국 그들의 조상과 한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한치의 의심 없이 믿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들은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민족의 가나안 정복이 바로 그것을 강력하게 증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은 무엇입니까?
그 약속이 이루어지셨습니까? 아니면 아직 기다리고 있는 중에 있으십니까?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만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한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반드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날을 맞이하게 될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대에 성령의 역사가 끊어진 것 같을 때가 있고 사단이 활기를 치며 세상을 좌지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결국엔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사단은 드디어 자기들이 승리하였다라고 좋아했겠지만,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롯하여 수많은 주의 자녀들이 슬픔에 잠겼었지만 우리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모든 상황을 역전시켜 주셨습니다. 사단이 승리하는 것 같았지만 우리 예수님이 완전한 승리를 거둔 것이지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바라보면 때로는 낙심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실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모든 것이 역전되어 상황이 바뀌게 될 것이고 오직 하나님만 높임을 받으시며 하나님의 이름만 이 땅에서 칭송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사실을 굳게 믿으시고 현실을 바라보며 낙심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어지는 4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의 안식은 주변 가나안 족속들의 침략에서 완전히 벗어난 평화로운 쉼의 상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들을 가나안 땅에서 완전하게 다 몰아내었기 때문에 얻어진 평화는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여전히 정복해야 할 미정복지가 많이 남아 있었고 거기에는 가나안 족속들이 여전히 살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안식을 누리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족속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을 결코 침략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을 넘보는 것은 스스로 멸망당하기를 작심한 것과 같음을 7년간의 전쟁을 통해서 충분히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진정한 안식은 우리에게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재물이 많을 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들도 이미 크고 작게 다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진정한 평화와 안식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만 주어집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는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안타깝게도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 심지어 우리 성도들조차도 엉뚱하게도 이 세상에서 안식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노력들은 오히려 더 큰 허무와 불안을 불러올 뿐입니다. 스스로 지켜야 할 것이 많은 사람은 평안을 누릴 수 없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그것들을 빼앗기 위해 불나방처럼 달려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만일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까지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가나안을 정복했으니 이제부터는 우리의 힘으로 가나안 땅을 지키자 하고 결단하며 하나님을 떠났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가나안 족속들은 때는 이때다 하며 이스라엘을 쳐들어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되찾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멸망시켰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에 쳐들어가지 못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그들 뒤에 있는 하나님이 무섭기 때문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공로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가 이제 내 힘으로 살겠다라고 하면 악한 사탄이 이 기회를 놓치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스스로의 삶을 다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지 않는 나의 삶은 사단 앞에서 무방비로 서 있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저 안에 거하고 저가 내 안에 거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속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자손들에 대한 모든 기업 분배를 마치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선포하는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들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희들도 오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선하신 약속들이 성취되는 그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모진 풍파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으로 안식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